안녕하세요. 체리체리.
그레빠입니다. 오늘 체리가 너무 바빠서 제가 대신 Q&A 영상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Q&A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파일에 오류가 나서 소리가 다 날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게 됐어요. 총 37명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살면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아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많은 응원의 메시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바로 제 개인 질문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 질문이 없는 관계로 체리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빠씨는 인기가 없나봐요. 왜 두 분 별명이 그레빠 체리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레빠씨는 영어와 일본어의 합성어라고 들었어요. 예전 학창시절부터 이렇게 불려왔대요. 그레빠로. 그레빠의 뜻은 영어 그레이트에 일본어 빠가야로를 합쳐서 그레이트 빠가야로 그레빠라고 합니다. 뜻은 체리는 체리가 좋아서 이름에 채자가 들어가서 체리 귀걸이를 끼고 다녀서 그냥 이 타이밍으로 체리가 되었답니다. 다음 질문! 왜 애완동물 이름을 찌찌, 빠빠, 무기로 지으셨나요? 저의 귀요미들은 그레빠씨의 강력한 추천으로 묵찌빠 패밀리를 만들고 싶다고 해서 무기를 시작으로 둘째 빠빠, 셋째 고양이 찌찌까지 묵찌빠 패밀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좋아하는 연예인 있으신가요? 저는 막 드라마를 챙겨보거나 TV를 너무 이렇게 자주 보지는 않고 딱히 이렇게 막 너무 좋아하는 연예인은 솔직히 없어요. 좋아하는 연예인 있냐는 질문에 대답할 연예인이 없어요. 그건 좀 슬프다. 대신 좋아하는 댄서가 있다면은 저는 좀 일본 쪽의 댄서들 스타일을 너무 좋아하는지라 도쿄의 스웨그 스튜디오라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스튜디오에 계신 이제 D상, 리아타상 요런 분들이 약간 저의 좀 롤모델처럼 계신데요. 지금 생각나는 분들은 댄서분들이 그래도 좀 생각이 나네요. 왜 그렇게 이쁘신가요? 목소리는 또 왜 그렇게 좋으신가요? 일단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질문에 두 분 다라면 그레빠씨도 포함인가요? 취향이 아주 특이하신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여튼 감사합니다. 서울권은 안 오시나요? 많은 댄서분들이 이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서울로 많이 가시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부산에 계속 살고 있었고 여기서 지금 댄스 스튜디오도 운영하고 유튜브도 운영하는지라 딱히 서울을 올라가서 뭔가를 하고 싶다는 계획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대신 가끔씩 뭐 큰 행사가 있을 때나 머리하러 가고 싶을 때나 그럴 때는 한 달에 한두 번씩 올라가서 놀다 오는 편입니다.
체리 모양 귀걸이 만드신 건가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닉네임이 체리가 된 이유 중에 하나인 체리 모양 귀걸이는 일본에서 제가 여행을 갔다가 사온 제품인데요. 그 체리 귀걸이를 끼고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체리라는 닉네임이 만들어져서 제가 되게 애정하는 아이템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영상 있으신가요? 제가 K-팝 춤을 출 때는 딱히 한 번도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 요 며칠 전에 지금 엑소 템포라는 곡은 정말 힘들었어요.
오후 4시부터 12시까지 안무만 따다가 하루가 끝났습니다. 근데 완성은 못 시켰어요.
그 안무는 제가 아까 좋아하는 연예인이자 댄서인 리아타 상이 만드신 안무라서 확실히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무를 더 잘하고 싶기 위해서 꽤 오랜 기간을 연습을 했었어요. 그래서 나름 그에 대한 결과물도 아쉽지 않게 나와서 지금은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레빠 씨가 가장 공들였던 릴마이스 유튜버와 콜라보했던 릴마이스 뮤비인 블루 INSTAGRAM 뮤직비디오가 가장 지금은 정말 퀄리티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레빠X 체리 영상미가 정말 예쁜데 편집자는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바로 그 편집자입니다. 잠시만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레빠 씨가 없어졌으니까 제가 대신 질문을 읽어드릴게요. 체리님, 의상은 어디서 구하시나요? 저의 전반적인 데일리 룩들은 구제 패션이 조금 많은 편이고요. 그 외에는 streetwear 조금 좋아하는 옷 브랜드들을 조금 이제 서치해서 한 번씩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제 플러스 streetwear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의상은 어디서 구하시나요? 저는 무대 의상을 전문적으로 파는 사이트들을 많이 둘러보는 편이에요. 대표적으로는 블랙피치라는 여성 힙합? 외국 멋진 언니들이 입는 웨어들을 이제 좀 수입해가지고 쇼핑몰로 파시는 분들인데 정말 옷이 예뻐서 무대 의상으로는 정말 제격! 그리고 코튼 캔디 스토어라고 여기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해외에서 좀 핫한 그런 옷들을 직수입해서 파는 그런 쇼핑몰입니다. 다음에 따로 제 무대 의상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계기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나요? 저는 유튜브를 하겠다는 생각을 정말 단 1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뭐가 잘난 게 있고 뭐가 예쁘다고 하면서 생각도 못했는데 그레빠 씨가 작년부터 되게 추천을 많이 해서 거의 반강제로 저는 이끌려서 했는데 이제 올해 제가 다리를 다치고 이제 몸이 한번 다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라는 거를 새삼 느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거를 해봐야겠다 하면서 강력 추천하시는 유튜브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려고 동참을 했습니다. 유튜브 시작하기 전과 후 달라진 점은? 저는 아직까지는 외부에서 유튜브에서 봤다 요런 말은 아직은 많이는 못 들어봤어요. 하지만 마음가짐 같은 게 조금 달라졌죠? 예전에는 춤 수업, 제 춤 이런 거밖에 생각 안 하면서 조금 그냥 하루하루를 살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제작하면서 이제 사람들과 소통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들이나 창의적인 것들을 더 많이 찾아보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떤 유튜버가 되고 싶은지? 저는 춤을 추는 댄서이기 때문에 춤과 관련된 영상을 재밌게 풀어나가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K-팝에 관한 게 저희 영상엔 정말 많잖아요. 그거 외에도 좀 더 춤으로 할 수 있는 쉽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컨텐츠들을 기획해서 하고자 합니다. 저는 유니크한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많이 기다리셨죠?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Don't need tick tick then it's not one. It's not one. 난 널 원해 와서 painkiller star.
언제부터 춤을 추셨나요?
저는 19살 때 취미로 춤을 시작했고 20살 때쯤부터 조금 제대로 진지하게 춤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춤을 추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댄서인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이쪽 문화를 많이 알아가게 되었고 지금은 제가 더 춤을 좋아하죠.
제일 좋아하거나 자신 있는 춤은 무엇인가요?
요즘 유행하는 좀 트렌디한 스웩적인 요소가 담긴 춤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어반 댄스 중에 스타일이 스웩인 댄스를 좋아하고 자신 있습니다.
춤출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정리되어 있는 동작들이나 춤을 좋아하기 때문에 정확함과 앵글, 각도를 정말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춤을 추면 건강에 문제가 없나요?
당연히 문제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 몸이 안 좋아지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저는 요즘 좀 조금씩 다치고 있어요.
댄서로 활동할 때 힘든 점 없으셨나요?
지금 제일 힘든 부분이기도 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경쟁하고 자기 자신의 개발을 매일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
춤 외우는데 얼마 정도 걸리나요? 춤을 빨리 외우는데 비법이 있나요?
저는 비법은 딱히 없고 춤을 원래 조금 잘 외우는 편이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는. 근데 아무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춤 외워지는 속도가 느는 거지 한 번 보고 잘 따라하진 않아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동작이 있을 때 어떻게 연습하시나요?
특히나 남자 아이돌 안무 중에서는 요즘 레벨이 정말 높아서 3초 만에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춤을 추는 게 정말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정말 슬로우로 한 동작씩 한 프레임씩 동작을 알아내요. 제가 성격이 좀 그러는 걸 좋아해서 알아낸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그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춤선 예뻐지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제 생각에는 정말 미세한 앵글의 차이가 춤선 예쁘다 안 예쁘다를 좌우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작은 근육의 한 부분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면서 생각하는 대상처럼 되기 위해서 최대한 카피를 하려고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앵글들을.
두 분 춤 배틀 하실 생각 있나요?
제가 이길 자신 있습니다.
다음 질문 하러 갈게요.
What's your problems? 짐을 싸 떠나자. 인천공항에서 작별 인사 잠시 안녕.
다음은 체리갱에 관한 질문이에요. 체리갱은 왜 그렇게 예쁜가요? 저를 닮아서 그런가 봅니다. 체리갱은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나요? 체리갱은 저희 댄스 스튜디오에 조금 유망주인 학생들을 위주로 여태까지는 제가 선별을 해서 키운 친구들인데, 앞으로 체리갱은 아마 1년에 한 번씩 새 멤버들을 뽑아서 2019년은 안무를 새로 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새 멤버를 어떤 식으로 영입을 할지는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는지는 정말 그냥 간단해요. 춤추는 거 좋아하고 열심히 할 수 있고 중간에 낙오자 없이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을 오디션을 통해서 선별하는 중입니다. 아마 2019년이 곧 다가오니까 곧 3기 멤버도 뽑을 예정이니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그럼 장소를 이동해볼까요?
Go with me, don't believe, don't believe, go with me, don't believe, go with me, go with me, go with me.
최애 음식은?
매운 거 빼고 다.
피자. 두 분 키가 몇인가요?
173.
159. 몇 살 차이 나세요? 10살.
10살.
두 분 어떻게 만나셨나요?
제가 꼬셨죠.
그레빠 체리님, 결혼 언제 하실 건가요?
체리야, 나랑 결혼해줘.
What's your problems? 짐을 싸 떠나자. 인천공항에서 작별 인사 잠시 안녕.